SK바이오사이언스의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매출액은 이천삼백십팔억, 영업이익은 육백구억, 순이익은 사백팔십삼억을 달성하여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백오십오 퍼센트, 영업이익은 백팔십오 퍼센트, 순이익은 백삼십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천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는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 대비 백삼십 퍼센트 초과한 이천삼백십팔억을 달성하였고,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쇠퇴기가 시작되어 여섯 개 분기 연속 실적이 감소하였으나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부터 턴어라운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은 육백구억, 순이익은 사백팔십삼억으로 매출액 증가와 함께 수익성 지표인 영업이익, 순이익도 증가하여 기업의 외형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은 이천칠백팔십구억으로 전년도 매출액의 육십일 퍼센트, 누적 영업이익 마이너스 삼십오억은 전년도 영업이익 대비 적자 전환, 누적 순이익 백팔십일억은 전년도 순이익의 십사 퍼센트를 달성하여 올해 실적은 전년도 실적 대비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현재 육만 구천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기업의 실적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하락하기 시작하여 여섯 개 분기 연속으로 감소하였기 때문에 주가는 십삼만 원대에서 오만 칠천 원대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실적이 턴어라운드하기 시작하면서 주가는 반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시총은 오조 삼천억 원대로 삼 분기까지 누적 순이익 백팔십일억은 시총의 영 점 삼 퍼센트 수준으로 이를 연간 실적으로 환산 시 기업 가치는 이천이십삼 년도 예상 피이알 칠십오 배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실적 기준으로 영업이익률은 이십육 퍼센트, 순이익률은 이십일 퍼센트로 질적 성장 지표도 턴어라운드하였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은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부터 턴어라운드를 시작했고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도 과거 평균 수준으로 회복하였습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이십삼 퍼센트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